예, 오늘의 수업 내용은요, 사막기후, 스텝기후입니다. 오늘은 사막기후, 스텝기후이고요. 먼저 사막기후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갖죠. 영상 보시죠.
사막기후의 첫 번째 특징은 연강수량이 250mm보다 적습니다. 즉 굉장히 비의 양이 적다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요, 일교차가 매우 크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일교차라는 것은 하루 중에서 가장 기온이 높은 시간, 가장 기온이 낮은 시간, 그 차이를 일교차라고 하고요. 사막은 비가 조금 오기 때문에 구름이 거의 없죠. 그래서 햇빛은 구름이 흡수하지 않은 채 그대로 들어오고요. 지구에 있는 열이 저녁에 나갈 때는요, 구름이 흡수하지 않고 또 그대로 나가겠죠. 그렇기 때문에 높을 때는 기온이 높고 낮을 때는 기온이 낮습니다. 수업 시간에 한 번 더 자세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막에는요, 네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비가 조금 오는 곳을 소우지라고 했었죠. 비가 조금 오는 곳에 사막이 있다라는 것이죠. 복습을 해보면 첫 번째는 바람 바지가 아닌 바람 그늘이었죠. 두 번째는 남회귀선, 북회귀선, 아열대 고압대가 발달하는 곳이었고요. 세 번째는 한류가 있는 곳에도 사막이 있을 수가 있겠죠. 마지막으로는요, 대륙도가 높은 곳, 주변에 바다가 없어서 대륙도가 높은 곳은, 육지로 쌓인 곳은 사막이 생기겠죠. 사막은요, 모두 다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비가 오는 양, 강수량보다 햇빛이 강해서 하늘로 날아가는 양, 증발량이 더 많다라는 것입니다. 강수량보다 증발량이 많으면 어떻게 될까요? 사막에는 강이 발달하기 힘들겠죠.
사막은 비는 솔직히 거의 내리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비가 한 번에 내릴 때는요, 굉장히 많은 양이 한 번에 내립니다. 그래서 이것을 포상홍수라고 하긴 하는데요. 아무튼 사막은 그냥 비는 거의 안 오지만 폭우가 내린다는 정도만 아시면 되겠습니다. 사막의 기후는 알아보았고요. 이번에는 사막 기후에서 행해지는 농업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오아시스 농업이고요. 두 번째는 관개시설을 이용한 관개농업입니다. 왼쪽의 사진을 보시면 오아시스죠. 그리고 그 옆에는 오아시스에서 대표적으로 재배되는 작물 대추야자가 되겠습니다. 여기 보이는 구멍은 우물입니다. 우물. 왼쪽 거는 그 우물 속이고요. 오른쪽 거는 하늘에서 본 모양입니다. 굉장히 깊게 구멍이 파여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네요. 앞에서 우리는 관개농업도 있다라고 했었죠? 관개란 무엇이냐면 물을 끌어다가 쓰는 것을 관개라고 합니다. 사막은 강수량보다 증발량이 많죠. 그래서 강이 있더라도 그 강에 있는 물이 하늘로 다 증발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면 사막은 도대체 물이 어디 있냐면 지하에 있겠죠. 지하수요. 즉 하늘에서 구멍을 뚫고요. 그 구멍을 따라서 우물을 파서 이 물을 활용하여 농사를 짓는 관개농업. 이런 시스템을 카나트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사막 기후의 옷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죠. 사막 기후의 옷은 주로 이렇게 얇고 긴 천을 이용한 옷이고요. 사막 기후의 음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렇게 주로 유명한 빵이라네요. 그리고 그 옆에 것은 짜장면이라고 하는데요. 굉장히 다양한 음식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는요. 이번에는요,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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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사막의 집입니다. 첫 번째, 흙벽돌 집입니다. 흙은 낮에는 시원하게 해주고요. 밤에는 따뜻하게 해준다. 즉 낮에 더울 때는 시원하게 해주고 밤에 추울 때는 따뜻하게 해주기 때문에 흙벽돌이 많이 사용되고요. 두 번째 특징은 지붕이 넓고 평평하다는 것이죠. 왜 그러냐면 비가 거의 오지 않기 때문에 비를 최대한 흡수하기 위해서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특징은 작은 창문, 좁은 골목입니다.
작은 창문은 바람을 막기 위해서고요. 집이 다닥다닥 붙어 있죠. 골목을 최대한 만들어서 그늘을 만들려고 하는 것이죠. 이런 것들은 사막기후의 집의 특징이었습니다. 이번에는 두 번째 건조기후인 스텝 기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스텝은 굉장히 키가 작은 풀을 스텝이라고 합니다. 스텝 기후의 대표적인 나라는 이제 몽골입니다. 영상 하나 준비했습니다. 같이 한번 보시죠.
스텝기후의 특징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특징은 강수량은 사막기후보다는 조금 많아요. 250에서 500mm. 하지만 강수량보다 증발량이 적다라는 것이고요. 스텝기후는 주로 사막기후의 주변에 위치합니다. 남북으로 주변에 위치하고요. 스텝이란 step by step 할 때 한 걸음 한 걸음이 아니라 키가 굉장히 작은 풀을 의미합니다. 사바나는 키가 큰 풀이었죠. 스텝은 키가 굉장히 작은 풀입니다. 스텝 기후 지역에서 생활 모습은 구대륙에서는 주로 게르를 치고 유목생활을 하지만 신대륙에서는 방목을 하고 비옥한 흑토기 때문에 세계적인 농업지대입니다. 이런 내용은 그냥 수업 시간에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텝 기후의 가옥은 게르입니다. 이동식 천막이고요. 사진을 좀 더 자세히 보시면 내부는 이런 형태를 띠고 있고요. 이동할 수 있는 텐트랑 같은 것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주로 유목 생활을 하기 때문에 풀이 있는 곳에 텐트를 치면서 살다가 나중에 풀이 떨어지면 다시 텐트를 걷어서 다른 풀이 있는 곳으로 가면서 이동을 한다라는 것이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안녕!